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고등학교 이 학년 구월 모의고사의 이십오 번의 도표 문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도표를 한번 빠르게 볼게요. 제목부터. 이 proportion, 비율인데 사람들의 비율이에요. 근데 어떤 사람들이냐? 관계대명사를 이제 꾸며주고 있는데 제공을 하는 unpaid가 이제 지불되어지지 않는 거니까 무료입니다. 그 다음에 care는 돌봐주는 거. 그래서 무료 돌봄을 제공을 하는 그런 사람들인데 누구에게 돌봄을 제공을 하냐면 아이들과 그리고 성인들에게 무료 돌봄을 제공을 해주는 캐나다에서고 이천이십이 년도에 됐죠? 자, 이제 아이들하고 성인들에게 무료 돌봄을 제공을 해주는 사람들의 그 비율을 나타내고 있는 건데 밑에 보니까 연령대별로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자, 지금 이제 색칠이 안 돼 있는 부분은 아이들에게 무료 돌봄 해주는 거. 그 다음 좀 진하게 칠해져 있는 부분은 성인들에게. 그래서 이제 오른쪽에 있는 막대는 네, 성인들에게, 왼쪽에 있는 건 아이들에게 라고 하는 거 기억을 하면서 각 연령대별로 밑에 있는 표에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대조 비교를 좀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작을 해볼게요. 앞에서부터 천천히. 자, the graph above, 위에 있는 그래프는 shows, 보여주고 있습니다. 퍼센티지를 보여주고 있는데 사람들의 퍼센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 제공했던 사람들, 무료 돌봄을 아이들과 성인들에게 age group이니까 나이대별로 캐나다에서 이천이십이 년에. 자, 여기까지는 뭐 어렵지 않아요. 위에는 도표 설명이었습니다. 자, 일 번부터 보면 단어는 놓치는 거 없도록 체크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notably란 말이 나왔는데 우리 notable이란 단어를 좀 체크해 놓고요. 이 notable이라고 하는 건 눈에 띄는 이란 뜻이에요. 눈에 띄는. 그럼 notably하고 이제 부사로 썼으니까 눈에 띄게 라는 표현이니까 특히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자, 특히 삼십오에서 사십사 세의 그룹은 가지고 있습니다. 가장 높은 퍼센티지를 가지고 있어요. 개개인들의, 개인들. 근데 어떤 개인들이냐? providing하고 ing로 꾸며주고 있는데 제공하는 무료 돌봄을 아이들에게 제공을 해주고 있는 개인들의 가장 높은 퍼센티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콤마 찍고 ing로 분사구문으로 reaching, 도달하면서 오십구 점 오 퍼센트에 도달을 하면서. 그래서 위에 있는 표랑 이제 하나씩 잠깐 멈춰놓고 대조를 해보시면 돼요. 자, 근데 하지만 가장 높은 퍼센티지가 있는데 그 개인들의 가장 높은 비율 또 다시 한번 ing로 꾸며주죠. 그러면 어, 무료 돌봄을 제공을 하고 있는 개인들의 가장 높은 퍼센티지, 누구에게? 성인들에게 무료 돌봄을 제공을 해주고 있는 가, 개인들의 가장 높은 퍼센티지는 였습니다. 주어 동사가 좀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자, 이건 이제 was found니까 발견되어졌습니다.
오십오 세와 오십육 세 그룹에서 어, 발견이 되어졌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문장 또 비교 한번 해보셔야 됩니다. 잠깐 멈춰놓고 내용 생각하면서 compare to, 뭐랑 비교해서냐? 스물다섯 살에서 서른네 살 그룹과 비교를 해봤을 때 라는 거죠. compare to, 뭐랑 비교해보면 그때 십오 세에서 이십, 어, 스물네 살의 그런 그룹은 가지고 있었는데 좀 더 낮은 퍼센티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개인들의. 또 어떤 제공하는 무료 돌봄을 제공하는 아이들에게, 자, 이제 투명한 아이들의 걸 좀 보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좀 더 높은 퍼센티지인데 개인들의 또 제공하고 있는 아이엔지로 꾸며주고 있고, 무료 돌봄을 제공하는 누구에게, 성인들에게 무료 돌봄을 제공하고 있는 개인들의 좀 더 높은 퍼센티지, 그리고 아이들에게 무료 돌봄을 제공하고 있는 개인들의 좀 더 낮은 퍼센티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도 잠깐 좀 맞춰보셨으면 이제 답에 대한 내용을 좀 보면 이 비율이 있습니다. 퍼센티지가 있는데 사람들의 퍼센티지에 다시 한번 또 아이엔지로 꾸며주죠. 제공하는 그 무료 돌봄을 제공하는 성인들이니까 오른쪽 표를 보셔야 되고요. 오른쪽 거 색칠돼 있는 거. 그럼 사십오 세에서 오십사 세 그룹에, 자, 그럼 이제 위에서 사십오 세에서 오십사 세 그룹의 요 색칠되어 있는 부분에 대한 요 퍼센티지를 한번 보시고, 자, 이것은 그런 다음에 뒤에 more than, 뭔가 그 이상이었는데 트와이스니까 두 배 이상이었다? 그럼 두 배가 넘어야 됩니다. 그 다음 as high as, 뭐만큼 높이에서 두 배 이상이었냐면 that, 이때 that은 앞쪽에 있는 퍼센티지를 대신 받고 있는 대명사죠. 삼십오 세에서 사십사 세 그룹의 그것, 그 바로 성인들에게 돌봄을 제공하는 사람들에 대한 그 퍼센티지. 자, 요 부분을 지금 이제 대시 대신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또 삼십오에서 사십오 세, 사십사 세를 보시면 십칠 점 이 퍼센트, 그리고 사십오에서 오십사 세는 이십육 점 삼 퍼센트인데 요 차이가 두 배가 안 되죠. 그러니까 두 배보다 더 높은 게 아니라 더 낮은 걸로 보셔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 핵심 단어는 두 배보다 더 적었다라는 걸로 이 more가 아니라 less라는 단어로 바꿔서 표현을 했어야 됐을 거예요. 그래서 답은 사 번으로 체크하시면 되겠고, 자, 오 번도 이제 읽어보겠습니다. 그리고 표랑 또 대조를 해보셔야 돼요. 자, 오십오 세에서 육십사 세 그룹과 그리고 육십오 세 그리고 그 이상의 그룹은 그 다음 동사로 이제 보여주었습니다. 근데 비슷한 퍼센티지를 보여줬습니다. 개인들의. 다시 한번 또 아이엔지 똑같아요. 계속 패턴이 제공하는 무료 돌봄을 아이들에게 제공을 하는 그런 개인들의 비슷한 비슷한 퍼센티지를 보여줬습니다. 비슷한 걸 썼기 때문에 약간의 차이는 괜찮아요. 그리고 차이를 갖고 있는데 뭐의 차이냐면 이 less than이 뭐뭐보다 더 적은 거니까 이게 뭐 미만 정도 되겠죠. 그럼 일 퍼센트 포인트 미만의 그런 차이를 갖고 있었습니다 라는 건데 위에서 보시면 자, 이제 오십오 세, 육십사 세, 그 다음에 육십오 세 이상 아이들에게 요 차이를 보면 일 퍼센트 미만 정도 되니까, 그죠? 일 퍼센트 정도의 차이 딱 되니까 영 점 구 퍼센트. 그래서 일 퍼센트 less than 요건 괜찮겠다. 자, 지금 이제 도표에 관련된 내용을 조금 빠르게 해석을 하면 정리를 해봤지만 다시 잠깐 또 본인이 읽어보시면서 표랑 한 번씩 다시 대조를 해보시고 또 반복적으로 구조에 대한 것들이 계속 providing, providing 하고 ing로 계속 꾸며주는 구조들이 똑같이 등장을 했거든요. 자, 이 부분들도 다시 한번 잘 기억하시면서 놓치는 단어 없도록 정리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이십오 번에 대한 강의를 마무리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